사장님의 안내를 받아 도착한 곳은 한 횟집.
어.
한자리에서 오랫동안 지켜왔다는 이곳 사장님은 우리가 찾는 음식에 대해 알고 있지 않을까요?
시장에서 장사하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?
한 시어머니 때부터 이대째 하니까 한 삼십오 년?
한 삼십오 년 이렇게 하셨으면 사장님 이제 아실 것 같은데 제가 지금 부산의 향토 음식이라고 찾고 있는데
예. 부산에는 오면은 최고 좋은 게 뭐 회 아니겠습니까?
회도 맛있죠.
바다가 있고.
그렇죠.
바다의 도시 부산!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싱싱한 해산물이다! 그 중에서도 요즘 가장 극진한 대접을 받는다는 요것!
가을 전어죠.
바로 가을 생선의 왕이라고 불리며 제철을 맞은 별미 중에 별미 전어입니다.
아. 이거 가을에 먹어야 돼요.
물론 그냥 먹어도 맛있는 전어를 더 맛있게 즐기는 방법이 있다는데요. 이대째 내려온 수제 초장과 무, 오이, 양파 등 각종 채소를 넣고 즉석에서 맛깔나게 버무려 먹으면 얼마나 맛있게요.
아.
음.
군침 돌게 하는 새빨간 비주얼, 새콤달콤함과 씹는 식감이 일품이라는 전어회 무침 완성입니다.
어.
역시 가을엔 전어죠. 입안 가득 느낄 수 있다는 가을 바다의 맛. 아니 왜 전어 굽는 냄새에 집 나간 며느리가 돌아온다는 말도 있잖아요. 과연 집 나간 식구들 다 불러드릴 맛일까요?
제철 회 같은 거 많이 나오니까 자주 옵니다.
가을 전어가 돼가지고요. 이거 배가 보들보들하게 바삭바삭하게 맛있네. 고소하게 깨소금 씹는 것 같네.
무슨 노래 같은데요?
깨소금 씹는 것 같네.
마, 맛있다는 말씀이신 거죠?
음, 끝내줘요.
씹을수록 감칠맛 나는 식감의 끝판왕. 미식의 도시 부산 사람들이 사랑한 전어 회무침.
저 여기 도시락에 전어 회무침 좀 나와주세요.
구수하고 담백한 가을 바다의 맛으로 채운 두 번째 콘.